coinlivenetwork CLN. 비트코인의 채굴 난이도 증가, 새로운 최고치의 가격을 기록할 수 있을까요? 해시율이란 초당 해시값 계산 횟수의 총합으로 암호화폐의 연산 작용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채굴의 성공 확률과 실제로 채굴에 성공한 시간으로부터 도출되는 이론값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간단히 말하면 해시율은 주어진 채굴기가 작동하는 속도로 정의 내릴 수 있겠네요. 해시율은 채굴로부터 얼마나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점점 더 많은 비트코인이 채굴되면서 해결해야 할 방정식이 점점 더 복잡해졌고, 이 복잡성이 증가에 따라 채굴 작업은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해시율을 높여야 하겠죠. 새로운 데이터에 따르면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평균 해시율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암호화폐 전문 분야의 최신 기술 성과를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시장정보 모니터링 전문업체인 글래스노드가 작성한 그동안의 비트코인 해시율에 대한 새로운 분석 내용은 지난 1월 7일에 평균치가 초당 11,900경 해시에 달해 당시 최고치를 기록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래스노드의 분석 내용은 1일 이동평균 해시율의 계산에서 도출되는데요. 해시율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는 없지만 이 데이터는 측정치가 최근 수주일 및 수개월 동안의 신기록을 달성했음을 보여주는 다른 추정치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진전은 매우 신속하게 이루어졌는데요. 글래스노드에 따르면 지난 2019년 4월 말에 초당 3,600경의 평균 해시율에 도달했으며 이것이 최근 성장의 근간을 이루었다고 해요. 한편 올해 비트코인은 상향세 전환 추세가 다시 한번 진행 중임이라는 여러 징후를 보였습니다. 논평가들은 해시율과 함께 비트코인 선물 투자자들 간의 거래 활동이 증가했음을 강조했습니다. 이제까지 감소해오던 채굴 난이도가 지금은 다시 증가하고 있네요. 지난주에 이 지표는 6%가량 상승했으며 다음번 조정이 이루어질 9일 후에는 또다시 6에서 7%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향후 12개월 동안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에 대한 기대도 커지고 있어서 업계에서는 2021년 이전에 비트코인이 새로운 사상 최고가를 달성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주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비트코인, 과연 2020년도 새로운 사상 최고치를 달성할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